오늘은 뉴베리 아너상을 받은 개구리와 두꺼비가 함께 책 소개해 줄게요. 이 학년 일 학기 국어 교과서에도 관련된 내용입니다. 어느 날 두꺼비는 과자를 구워요. 두꺼비가 구운 과자는 매우 맛있었죠. 두꺼비는 과자를 개구리 집으로 가져가 개구리와 나누어 먹어요. 개구리도 과자가 너무 맛있다고 좋아해요. 그래서 개구리와 두꺼비는 과자를 계속 먹습니다. 그런데 개구리와 두꺼비는 어느 순간 과자를 그만 먹어야겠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둘은 마지막으로 하나씩만 더 먹자고 하면서 과자를 계속 먹죠. 그래서 개구리와 두꺼비는 과자를 그만 먹을 수 있는 의지력을 기르기로 해요. 이를 위해 과자를 상자 속에 담고 줄을 칭칭 감아 높은 선반 위에 올려두죠. 하지만 개구리와 두꺼비는 과자 상자를 선반 위에서 내려서 줄을 끊고 상자를 열어서 과자를 먹을까봐 걱정합니다. 둘은 과자를 밖에 있는 새들에게 나눠주죠. 하지만 새들이 과자를 깨끗이 먹어치우자 개구리는 내심 아쉬워해요. 이러한 개구리에게 두꺼비는 케이크를 구워주겠다고 약속합니다. 어떤가요? 친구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음식 나누어 본 적 있나요? 개구리와 두꺼비가 과자를 두고 벌이는 소동이 일어난 일이에요. 친구와 함께 재미있는 기억을 정리해서 일어난 일을 차례대로 말해보세요. 국어교과와 관련된 책입니다. 감사합니다.